베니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베니야. 형 아침도 못 먹게. 베니야. 베니?
아, 아, 발 아프다.
어떡해.
음.
어머머, 더 올라가.
음.
어머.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아, 물어.
아, 왜 물어?
<laughs> 물어. 베니야, 왜? 형 학교 가야 돼. 형 힘들대.
어, 나 놨는데 안 내려와.
왜 물어? 더 올라가는데? 형 밥 좀 먹자. 저 애기가 다 보고 있다, 베니야. 어? 어, 베니야, 저 애기가 다 보네? 어떻게 아침 먹어야 돼? 내가 내려줄까?
네.
알았어.
<laughs> 베니야, 형아가 가야 돼.
<laughs> 잠깐만. 근데 이 궁뎅이
어떻게 되는 거지?
<laughs>
베니,
알았어, 내가 내려줄게. 가자. 안 돼요. 아유, 아우, 형아 진짜 밥도 못 먹고.
아,
응?
왜 올라왔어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이게 무슨 정말 캣닙인가, 씨.
우와.
<laughs> 이, 이쪽으로 어떻게 리리베리야.
아,
빨리 머리 말려야지. 이제 가, 들어가. 아, 빨리 말, 머리 말려. <laughs> 쟤네 좀. <laughs> 베리, 릴리, 릴리 마마? 응? <laughs> 아구 귀여워. 어? 삼촌 학교 가야 돼. 오빠야. 중심 잡는 것 좀 봐. 오빠야 학교 가야 되는데 그 뭐 양말을 이렇게 신는 뱀브로.
잘 못 물겠다.
<laughs> 아, 넥타이를 막 물고 있는데?
아,
어떡하지? 내릴까?
아, 으아.
내리자, 내리자. 으아, 어떡해. <laughs> 안 내려가.
야, 너 내려가야 돼. 어, 또 올라오려고 그래. 안 돼, 안 돼.
됐다.
됐다. 넥타이 매세요. 아, 네, 드디어 맸습니다. 베리야, 오빠 빠빠이 해. 잘 다녀오세요. 그래. 아! <laughs> 씹어먹고 있어. 손가락. 아, 안고 있는 손. 잘 갔다.
갈게.
빠빠이, 빠빠이, 빠빠이.
안녕.
빠빠이. 안녕. <laughs>
갈게요.
어, 갔다. 어? <laughs> 갔어.
자,
학교 같이 가는 거야? 베리 잘 갔다 와. <laughs>
베리랑 오, 베리랑 가야겠다.
베리, 베리 학교 잘 갔다 와. 너무 웃겨. 베리야, 진짜 가겠어 그러다가. 아, 못 말린다 진짜. 베리야. 데려와야겠다. 베리 이리 와. 베리.
베리,
어이구, 가야 돼. 어이구, 어이구. 도대체 왜 매달리는 거야?
나 뭐 안 가져가나?
나 뭐 안 가져가죠?
잘 갔다. 어, 어머, 빠빠이.
베리 빠빠이.
아, 노래, 노래. 물어.
무서워.
좋으면 물어. 아이, 베리 좋아. <laughs> 어머, 좋대.
얼마나 벌 수 있는
어머, 어머. <laughs>
그래.
너무 좋아. 기분 좋아.
내일 성공했어?
아구, 좋아.
잘 됐네.
또 엄마한테 오나? 음. 어머, 뛰겠어. 어머. <laughs>
뭐 누가 내 옆에서 피해가고 그러래?
어머, 너무 좋다. 어머.
마지막 근처 한 백 년 뒤에?
<laughs>
자세 뭐야 이거?
음, 뭐야.
노래에 맞춰서.
<laughs> 어떡해. 아이, 너무 귀여워. <laughs>
보동 보동. 베니, 음.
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졸려? 어머. 아이고, 좋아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너무 졸려, 베니.
졸려요.
네, 졸려요. 아이, 좋아.
졸려요.
형아 맞아요. 응, 안녕. 푸.
어, 못 넣겠어.
아, <laughs> 왜? 어머.
<laughs>
<laughs> 그르렁 한다. 아구, 좋아.